안녕하세요. 뜨개짱짱입니다. 어, 이거 보시고 모자 코사지 뜨는 방법 질문하시는 분들이 많아서 제가 뜨는 방법을 한번 설명드릴까 합니다. 자, <clears throat> 실은 마찬가지로 모자 뜨는 실 블링블링으로 같은 실로 하겠습니다. 같은 실로 하고 바늘은 오 다시 영입니다. 오 바늘, 오 바늘로 마찬가지로 처음에는 매직 링코를 잡으세요. 어, 사슬코로 한 다섯 코 떠서 해도 됩니다. 그런데 저는 매직 링코로 하겠습니다. 매직 링코가 더 예뻐요. 쪼를 수 있기 때문에. 사슬코는 쪼를 수가 없잖아요. 이렇게 해서 처음에 이렇게 손가락에 감고 한 코를 끄집어내고, 자, 요 시작 실과 요렇게 잡아야 돼요. 요 밑에 시작 요거 당기면 당겨지지요. 요거 반대로 잡으면 안 됩니다. 요렇게 해서 먼저 한 코를 떠요. 뜨고, 자, 한 코, 두 코, 세 코, 네 코, 네 코 해서 당겨요. 당겨서 제일 처음에 첫 코로 들어갑니다. 첫 코로, 첫 코로 들어가서 빼뜨기로 해요. 이렇게 해서 코를 만들어주고, 그 다음에 아, 다섯 코 해야 돼요. 다섯 코. 다시 하겠습니다. 한 코 더, 다섯 코. 왜냐면 꽃잎이 다섯 개예요. 그래서 다섯 코로 하는 거예요. 다섯 코 한 다음에 첫 코에 빼뜨기 하나, 둘, 두 코 뜨고 한 번 감아서 한길긴뜨기로 세 코를 해줍니다. 세 코 하고 한 코, 두 코. 아, 그게 아니고 세 코 하고 한길긴뜨기 해야 돼요. 한길긴뜨기, 한길긴뜨기 하고 다음 한 코를 사슬 한 코를 떠요. 그리고 또 한 번 감아서 제자리, 제자리가 아니고 다음 코에, 다음 코로 들어가서 긴뜨기를 뜹니다. 처음에, 처음에 코는 긴뜨기예요. 처음과 끝은 긴뜨기로 할 거예요. 그리고 다시 한길 긴뜨기를 세 코, 하나, 둘, 셋. 다시 한길 긴, 그냥 긴뜨기를 한 코, 그리고 사슬 한 코 떠줍니다. 또 다음 코에 넘어가요. 넘어가서 긴뜨기 한 번. 처음에만 긴뜨기예요. 긴뜨기는 한 번 감아서 세 코를 바로 빼는 거예요. 자, 한길 긴뜨기 제자리에 세 번을 더 해줍니다. 한 번, 두 번, 세 번. 세 번 하고 또 마찬가지로 한길 긴, 그냥 긴뜨기, 긴뜨기를 한번 해줍니다. 그리고 사슬 한 코, 또 다음 코로 넘어가서 그냥 긴뜨기 한 번. 자, 시작과 끝은 긴뜨기를 했지요. 긴뜨기 한 코 하고 그 다음은 한길 긴뜨기 세 코. 하나, 둘, 셋. 세 코 해주고 다시 또 한길 긴뜨기, 또 사슬 한 코. 다음 그 다음 코에 긴뜨기 한 번, 한길 긴뜨기 세 번, 하나, 둘, 셋. 다시 긴뜨기 한 번. 긴뜨기는 감아서 올려서 세 코를 한꺼번에 빼는 거지요. 이렇게 하고 사슬 한 코 해서, 자, 제일 처음에 했는 기둥 요 한 코에 여기에 빼뜨기로 합니다. 빼뜨기 하고, 자, 사슬 한 코를 떠요. 뒤집어서 뒤집어서 이렇게 들어가서 링코를 걸어서 짧은뜨기 합니다. 해서, 자, 여기서 이제 뒤쪽에서 하는 거예요. 왜냐면 꽃을 이렇게 층층이 나타나기 때문에 뒤쪽에 사슬코를 만들어 줘야 돼요.
한 코, 두 코, 세 코. 세 코에서 그 다음 꽃과 꽃 사이, 꽃 사이에 또 짧은뜨기를 해줍니다. 어, 사슬 했는 밑에 꽃과 꽃 사이에 해주세요. 여기에다가 짧은뜨기 해주고 또 하나, 둘, 셋 꽃과 꽃 사이에 들어가서 짧은뜨기, 또 하나, 둘, 셋 꽃과 꽃 사이 들어가서 짧은뜨기, 하나, 둘, 셋 또 뒤쪽에 꽃과 꽃 사이 들어갑니다. 한 코, 두 코, 세 코 해서 돌아왔지요. 그럼 제일 시작 코에 시작했는 사슬 한 코 했는 코에다가 빼뜨기로 연결합니다. 연결하고, 자, 마찬가지로 한 번 감아서 어, 사슬 세 코 했는 이 자리에 들어갈 거예요. 이제 또 꽃잎을 만들어 주는 거예요. 자, 들어가서 빼 올려서 제일 첫 코는 그냥 긴뜨기라 했죠. 긴뜨기는 세 가닥을 하나, 둘, 세 가닥을 동시에 뺍니다. 그리고 이제는 자, 처음에는 한길긴뜨기를 세 코, 지금은 다섯 코 할 거예요. 한길긴뜨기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. 다섯 코 하고 마지막에 그냥 긴뜨기 해주라 했지요. 감아서 세 가닥을 동시에 빼고, 그 다음 여기서부터는 짧은뜨기 안 하고 바로 넘어갈 거예요. 자, 바로 긴뜨기, 세 코 했는 긴뜨기에 넘어갑니다. 아니, 세 코 했는 사슬코, 사슬코 구멍에 넣을 거예요. 자, 긴뜨기 한 번, 그 다음 한길 긴뜨기 세 번, 다섯 번 하라 했지요. 다섯 번, 한 코, 두 코, 두 코, 세 코, 네 코, 다섯 코.
그 다음 한 코, 한 코는 긴뜨기, 긴뜨기 해주고 또 그 다음 사슬 구멍에 넘어갑니다. 그 다음 꽃, 이제 세 번째 꽃이 되지요. 감아서 제자리, 제자리가 아니고 감아서 사슬, 사슬 세 코 했는 구멍에 들어가요. 다음 구멍 한번 긴뜨기 한번 하지요. 처음 첫과 끝은 항상 긴뜨기 하라 했지요. 그리고 그 다음에는 한길 긴뜨기 다섯 코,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 코. 자, 다섯 코 하고 마지막에 항상 한 개, 그냥 긴뜨기를 한번 해줍니다. 세, 세 가닥 바로 빼는 거. 또 그 다음 사슬코 구멍에 들어갑니다. 네 번째 꽃이 들어갑니다. 자, 한번 감아서 제자리 들어가서 빼올려서 세 가닥을 바로 뺍니다. 자, 긴뜨기지요. 긴뜨기 한번 하고 그 다음부터는 한길 긴뜨기 다섯 번. 한 코, 두 코, 세 코, 네 코, 다섯 코. 자, 다섯 코 하고 그냥 긴뜨기를 한번 해주세요. 그래야만이 꽃이 이렇게 볼록하게 되는 거예요. 이렇게 해서 또 이제 다음 마지막 꽃잎 하나 남은 거 합니다. 한번 감아서 구멍에 들어가서 긴뜨기 시작코 해주고 그 다음 한길 긴뜨기로 마찬가지로 다섯 코 합니다. 두 코, 세 코, 네 코, 다섯 코. 다섯 코 하고 또 긴뜨기, 그냥 긴뜨기 한번 해줘야 되지요. 세 코를 동시에, 세 가닥을 동시에 뺍니다. 자, 그리고는 첫 시작 코에, 첫 시작 여기 시작 지점에 빼뜨기로 연결합니다. 자, 연결하고 마찬가지로 사슬 한 코 떠서 뒤로 제켜요. 뒤로 제켜서 자, 꽃과 꽃 사이로 들어가서 꽃과 꽃 사이에 코가 없, 없잖아요. 제가 아까 설명드려야 되는데 안 드렸네. 코가 없기 때문에 어, 바로 밑에 사슬했던 고기에다가 그냥 짧은뜨기를 한 코를 해주면 되는 거예요. 해주고, 자, 이번에는 사슬코를, 이게 뒤쪽입니다. 뒤로 넘어가야 돼요. 그래야 사슬코를 만들 수 있기 때문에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 코 할 거예요. 이제 마지막이에요. 다섯 코 해서, 자, 꽃과 꽃 사이, 꽃과 꽃 사이 밑에 사슬코에 들어가서 짧은뜨기. 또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 코 합니다. 또 꽃과 꽃 사이 들어가서 짧은뜨기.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. 꽃과 꽃 사이 코는 없어요. 없는데 시작했는 사슬 코에 들어가라 소리예요. 사슬 했던 코. 짧은뜨기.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. 항상 사슬코는 다섯 코예요. 마지막 꽃잎 할 때는 코와 코 사이 사슬코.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. 시, 이제 한 바퀴 돌아왔지요. 그러면 시작코에 빼뜨기로 연결합니다. 그러면 사슬이 꼭 다섯 개가 만들어져야 됩니다. 다섯 개. 이런 구멍이 다섯 개가 나야 돼요. 다섯 개. 다섯 개 나면, 자, 다시 마찬가지로 바로 감습니다. 반, 감아서 빼올려서 긴뜨기를 한번 해줘요. 해주고, 자, 두 번째 꽃잎은 다섯 코 했지요. 이렇게 한길 긴뜨기를. 이번 꽃잎은 한길 긴뜨기를 일곱 번 할 거예요. 양쪽에 긴뜨기 한 코씩 합이 아홉 코가 되지요. 한길 긴뜨기 일곱 코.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. 일곱 코 하고 마찬가지로 시작과 끝은 그냥 긴뜨기 하라 했지요. 긴뜨기. 이렇게 해야 어, 꽃잎이 이렇게 예쁘게 됩니다. 그리고 그 다음에 그 다음 꽃잎으로 넘어갑니다. 두 번째 꽃잎. 두 번째 꽃잎 넘어갈 때도 바로 감아서 칸에 들어갑니다. 구멍에.
자, 시작이니까 그냥 긴뜨기 다 빼주고 그 다음부터 한길 긴뜨기를 하나, 둘, 세 코, 네 코, 다섯 코, 여섯 코, 일곱 코 하라 했지요. 자, 일곱 코 하고 마지막에는 꼭 긴뜨기를 한 번 더 해줘야 됩니다. 처음과 끝은 꼭 긴뜨기 한 번 더요. 이렇게 해서 한 바퀴 뺑 돌아오면 되는 거예요. 하나, 긴뜨기 하고 긴뜨기 했어요. 처음에 한 코, 두 코, 세 코, 네 코, 다섯 코, 여섯 코, 일곱 코. 일곱 코 해서 마지막에 그냥 긴뜨기 한번 해주고 또 다음 칸으로 넘어갑니다. 하나, 긴뜨기 하고 처음이니까 긴뜨기 하고 그 다음에 또 한길 긴뜨기를 일곱 번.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. 그 다음에는 한길, 아, 그냥 긴뜨기 한 코. 이제 마지막 꽃잎 할 차례지요. 자, 그냥 긴뜨기 시작하고 그 다음부터 다시 한길 긴뜨기를 똑같이 일곱 번 합니다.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 코. 다음 한 그냥 긴뜨기 한 번 해주고 제일 시작 코 빼뜨기로 연결합니다. 이러면 이제 꽃이 이렇게 완성된 거예요. 일 단, 이 단, 삼 단까지 완성되었지요. 어때요? 예쁘죠? 이렇게 해서 여기에다가 더 장식하고 싶으면 구슬을 박는다든지 뭐 이렇게 장식하시면 됩니다. 이렇게 해서 마지막에 그냥 가위로 잘라주시고, 이렇게 길게 자르는 이유는 이거 자체가 고리가 달려서 조금 장식이 될 수 있기 때문에 이게 필요 없으면 나중에 없애면 됩니다. 그렇게 해서 잘라서 뺀 다음 뒤로 사이 이렇게 감아서 빼내오면 됩니다. 이렇게 해서 자, 어, 요걸 갖다가 이렇게 달면 돼요. 어, 이 상태에서 그냥 이 끈으로 안으로 묶어서 달아도 되고, 아니면 요 끈은 살려주고 여기에다가 어, 이것처럼 핀을, 핀을 글루건으로 붙여서 뗐다 붙였다 할 수 있도록 해도 됩니다. 참고하세요. 수고하셨어요.